이런 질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어디 계신가요? 생각나는 말씀이 있죠. 누가복음 9장 62절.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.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. 예수님을 따르겠지만 아버지를 장사하고 따라오겠다 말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. 죽은 자는 죽은 자들에게 맡겨두어라. 그리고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거라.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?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무시하거나 등한시해도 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. 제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관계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생각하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계신 것이죠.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. 그리고 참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얽혀 살아갑니다. 하지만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, 우선순위를 정해야 하는 순간이 있다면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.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을 위해 덜 가치 있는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사람입니다.